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 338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3장 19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3장 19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7배나 뜨겁게 하라 하고 군대 중 용사 몇 사람에게 명령하여 유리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지라 하니라. 그러자 그 사람들을 겉옷과 속옷과 모자와 다른 옷을 입은 채 결박하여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졌더라. 왕이 명령하여 심히 뜨거움으로 불꽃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불든 사람들을 베어 죽였고 또 이 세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결박된 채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떨어졌더라. 네. 놀라 급히 일어나서 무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에 던지는 자는 세 사람이 아니하느냐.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옳소이다 하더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느부갓네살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에서 나온지라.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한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아멘. 우리의 삶의 고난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수님은 마태복음 16장 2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자리에 참석한 새벽 기도회를 참석하기 위해 오신 우리 성도님들이라면 예수님의 부르심은 영광의 레드카펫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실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살아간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고난으로의 부르심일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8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고난에 대한 부르심이라는 것을 성경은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삶에서 고난을 당할 때 힘들어하고 의문을 갖습니다. 때론 고난이 이러한 당연한 것이 아니라 죄로 인해 당하는 고통이라 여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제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이러한 고난을 주십니까? 라며 말이죠.
그러나 주님의 부르심은 고난으로의 부르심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믿는 자가 어디까지 고난을 당할 수 있는지 그 고난의 끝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 겪어야만 했던 고난을 바라보며 함께 묵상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불같은 고난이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명령을 거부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보고 느부갓네살 왕은 격분하였습니다. 그러면서 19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7배나 뜨겁게 하라 하고. 여기서 느부갓네살 왕의 얼굴빛이 변하였다라고 표현하는 원어적 의미는 이성을 잃을 정도의 감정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굉장히 화를 냈고 평소보다 불을 7배나 뜨겁게 하라는 왕의 명령에 따라 불을 할 수 있는 한 최대로 뜨겁게 하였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처형을 집행하였습니다. 얼마나 뜨거운지 처형을 집행하던 튼튼한 용사들이 타 죽을 정도의 불이었습니다. 21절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입었던 옷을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고 결박을 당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는 절대로 생존할 수 없는 상황과 환경이었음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어떤가요? 사실은 전혀 없습니다. 힘이 센 용사들도 가까이 가는 정도로 죽을 만큼 그렇게 또한 결박까지 당해서 그 불 가운데 갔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하나님만을 경배하겠다라는 그들의 그 순종의 결과로 인하여 죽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을 믿는 삶이라는 것은 이러한 것이 아닐까요? 마치 일곱 배나 달궈놓은 뜨거운 불 속에서 살아가는 것 같은 것이 믿는 자의 삶이 아닐까요? 불같은 시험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주어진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믿음의 길을 벗어나게끔 하는 불같은 시험이 우리의 삶 속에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박국 1장 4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하박국 선지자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다, 그래서 정의가 굽게 행하여졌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의인을 굽게 만드는 불같은 시험이 우리에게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이 불같지 않습니까? 저는 사실 이 불같다라는 표현이 너무나도 와닿는 것 같습니다. 믿기 때문에 손해를 보아야 하고 그때에 우리의 마음은 불타는지도 모릅니다. 믿기 때문에 참아야 하는 그 순간에 우리의 마음은 열심히 참지만 그 마음은 불타는지도 모릅니다. 믿음 때문에 비난을 당할 그때에 우리의 마음은 아마도 불타고 있을 것입니다. 다니엘의 친구들에게 찾아온 것은 믿음의 시험이었습니다. 호기롭게 믿음을 지키고자 우상숭배를 거절하였지만 모든 사람들이 일시에 그들을 죽일 듯이 노려보았을 것이고 그들을 비난했을 것이며 여기에 쓰여있지 않은 수많은 모욕과 비방의 말들이 그들을 찾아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형을 집행당하여야 했습니다. 그들은 이런 강압적인 분위기에서 왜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뜨거운 것에 살짝 살짝 스치기만 해도 화상을 입고 몇 날 며칠을 쓰리고 아픈데 불가마 앞에서 왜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믿음의 길 속에 불같은 고난과 시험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찾아왔고 우리의 삶 속에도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두 번째 묵상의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둘째는 불같은 고난이 찾아오지만 고난이 무의미하다는 것입니다. 세 친구들에게 고난은 사실 무의미했습니다. 어떤 고난이 있더라도 그것이 그들의 선택을 바꿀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세 친구들이 불 속에 있을 때 느부갓네살 왕은 무척이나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3명을 넣었는데 4명이 보이고 결박을 했는데 걸어다니는 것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불길이 너무 뜨거웠기 때문에 밀어넣은 자들마저 타 죽을 정도였는데 마치 불이 없는 것처럼, 불이 어떤 의미도 그들에게 없는 것처럼 그들이 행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풀무불 속에 거닐어 다녔고 심지어 3명이 아니라 4명으로 보이는 이 놀라운 사실이 느부갓네살 왕의 눈에 보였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그 네 번째 사람은 신들의 아들 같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에게 고난 앞에서 주시는 힘은 고난이 사라지는 그러한 기적이 때로는 있지만 모든 것이 그러한 기적을 나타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고난 앞에서 주시는 힘이 있는데 그것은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그 고난이 무의미해진다는 것입니다. 고난이 무의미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고난은 더 이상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의미가 있는 것은 고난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의미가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의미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41장 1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고난이 나와 곁에 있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함께 하시지 않느냐가 우리의 삶의 의미가 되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본문의 27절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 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아무런 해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몸뿐 아니라 그들이 입었던 옷조차 머리카락 하나조차 해를 받지 않았습니다. 특히 결박당했던 그들이 나올 때에는 자유로운 모습으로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적을 하나님께서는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에게 보여주셨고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고난 가운데 주시는 약속이 무엇입니까? 이러한 고난을 무조건 헤쳐나갈 수 있는 기적을 우리의 삶에 보내주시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어떠한 고난도 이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칠 수 없었듯이 우리의 삶에 그 어떠한 고난도 우리의 삶에 무의미할 것이다. 그 어떠한 고난도 우리의 삶에 의미가 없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아닐까요?
우리의 삶에도 고난이 찾아옵니다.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찾아오기도 하고 때로는 새 친구들처럼 믿음의 길을 가는 데에 수반되는 고난들이 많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러한 수반되는 많은 고난들 속에서 하나님은 이 고난들을 무의미하게 만드십니다. 어떻게 고난이 무의미해질까요? 진짜 우리에게 의미가 되는 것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고난이 더 이상 우리에게 아픔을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고난과 아픔은 고통을 주는 것인데 진짜 아픔과 고통이 무엇인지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진짜 아픔과 고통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고난과 아픔은 우리에게 있어서 어떠한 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인 것입니다. 오히려 이 세상에서 찾아오는 고난은 우리에게 기쁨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은 오히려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에게 찾아오는 그 가운데 은혜를 주고 승리를 주고 믿음의 견고함을 우리에게 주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마주한 고난들을 생각하면 사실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저마다의 삶에서 저마다 허락하신 고난과 고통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 안 힘들겠습니까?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때로는 아침에 눈 뜨는 것조차 괴로울 때가 있지 않습니까? 물론 두렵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는 믿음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힘이 들 것입니다. 해결되지 않는 반복되는 일들이 지칠 것임에 분명합니다. 매일 아침 반복되는 이 기도가 정말 이루어질까 때로는 의심도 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앞에 이 고난이 더 이상 의미 있지 않고 우리 앞에 있는 이 고난들은 무의미한 것이라고 선포하며 나아가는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어떠한 것도 어떠한 고난도 우리의 옷조차 해할 수 없고 우리의 머리털 하나까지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는다면 해할 수 없는 것임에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며 이 고난이 우리의 삶에 더 이상 무의미한 것이라고 선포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의미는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하나님 없는 인생이 더 큰 고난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가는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주한 고난과 아픔은 어떠한 의미도 없다는 것을, 오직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아침이 되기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기도하실 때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이 이제는 무의미하게 하여 주옵소서. 불같은 고난이 우리의 곁에 있지만 우리의 삶의 고난으로서의 의미를 상실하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둘째로 기도하실 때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의미가 되어서 우리의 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별히 오늘 내만집 기도하실 때에 07여 다락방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07여 다락방이 각 가정 안에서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을 목도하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고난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지는 수많은 고난이 있고 그 고난들 가운데 우리가 아파하고 힘들어합니다. 하나님, 정말 그 고난들이 우리를 지치게 하고 너무나 힘들게 하고 자꾸만 생각나게 합니다. 하나님, 그것이 우리의 삶에 너무나도 크게 좌지우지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 앞에 놓여진 고난이 이제는 무의미한 것이다. 우리 앞에 고난은 무의미하다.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은 무의미한 것이다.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의미는 오로지 하나님 되십니다. 우리에게 의미 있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 의미가 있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그 어떠한 것도 다니엘의 세 친구들에게 어떤 것도 의미가 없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삶에 그 어떠한 것도 의미가 없사오니 오로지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의미가 되어 주옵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진정한 아픔과 고통은 하나님이 없는 것임을 우리가 알기에 하나님 그 어떠한 것도 우리의 삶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주여 그것이 의미가 없는 것을 알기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생각하며 정말 주님의 함께하심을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진정한 아픔은 주님의 없음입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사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곤고함과 외로움과 이 아픔 가운데 주님께서 찾아오사 진정한 의미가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의미가 되어 주옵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유일한 소망이 되어 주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유일한 주여 소망이 주님이 되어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의미가 주님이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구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는 이 아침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앞에 수많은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우리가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의 길로 허락하여 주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며 보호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을 경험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인생이 오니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찾아와 주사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런 삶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께서 찾아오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소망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시고 우리와 함께하심을 아버지 하나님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옵시고.